안녕하세요. 철없는 아빠티비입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시각 열두 시 구 분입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십 분. 지금 저기 원주 기업도시에서 제일 그나마 가까운 셀프 세차장을 가려고 제가 열두 시에는 지금 사람이 세차를 얼마나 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고 있지 않은지 지금 시간이 밤 열두 시가 넘었는데 요즘은 뭐 새벽에도 많이 세차를 하더라고요. 뭐 동호회에서 오는지. 근데 지금 원주 기업도시에서 지금 세차장이 없어서 지금 그나마 제일 가까운 게 이제 만종 쪽에 가다 보면은 거기에 이제 워시, 워시몬인가 뭐 세차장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세차장을 한번 이번에 새로 갔대는데 한번 뭐 이번에 새로 오픈했대는데 한번 가보려고 제가 한번 열두 시 밤 늦은 시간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얼마나 또 시설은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롯데, 롯데 일 차 퍼스트, 롯데캐슬 퍼스트 앞쪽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사람이 얼마나 있을랜지 아니면은 몇 명 없을랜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밤 늦은 시간에 이렇게 뭐 열두 시 넘어서 간 길은 처음이라. 근데 지금 여기서 기업도시에서 거기 셀프 세차장을 들어가려면은 이게 좀 안 좋더라고요, 길이. 유턴을 해갖고 돌아오기에는 또 좀 멀고, 그냥 차선을 넘어가기에는 그렇고, 이게 길이 거기서 바로 들어가는 길이 없어서 원래 돌아와야 되는데 거리는 그나마 제일 가까우니까 지금 이렇게 경찰들도 지금 많이 다녀가지고 휠이, 휠이, 휠이 더러워가지고 휠을 좀 닦을 겸 해서 지금 시간이 휠을 닦아야 되는데 지금 거의 뭐 한 달 동안 휠을 한 번도 안 닦았으니 휠이 지금 더, 더러워서 약을 좀 뿌리려고 세차장에 좀 가서 닦아보려고 하는데 시간이, 갈 시간이 없어서 지금 이제 열두 시 넘어서 한번 뭐 거기도 세차장도 오픈을 했으니까 한번 오픈 삼아 구경도 할 겸 얼마나 좋은지 구경도 할 겸. 몰랐는데 저희 애, 저희 애가 왔다 갔다 하면서 셀프 세차장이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셀프 세차장 기업도시 안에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에는 없고 바깥에 그나마 그래도 가까운 쪽이 이 만종 쪽이더라고요.
이쪽으로 쭉 가서 저기서 다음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받으면 정면에 이제 세차장 간판이 보입니다. 열두 시 넘으니까 신호가, 신호등이 다 전멸이 돼 있네. 전멸. 깜빡깜빡. 아, 차들이 있네요, 그래도. 어우, 생각보다 그래도 괜찮은데. 생각보다, 아, 괜찮은데요. 깨끗하고. 한번 저도 닦아봅시다. 저는, 저는 타이어만, 타이어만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워시몬을 제가 한번 구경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청소기가 있어요. 진공. 진공 청소기 한 대, 두 대, 매트, 매트 세척기, 매트 세척기, 여기 뭐 씻는 데도 있고, 부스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 샤워부스 일곱 대. 여기는 디테일링, 뭐 안에 뭐 안에 차 이제 뭐 닦고 뭐 이렇게 뭐 셀프 하는 것 같은데, 현금 충전기, 동전 교환기 천 원, 오백 원. 기본이 천 원인가 봐요. 기본이 천 원. 싸네. 보통 천오백 원, 이천 원씩인데. 어, 안에는, 안에는 안 보여. 안에는, 안에는 커피숍인가 봐요. 커피숍. 안에 커피숍에 세차용품들을 이렇게 있고, 화장실, 화장실 있고. 지금 저쪽에서 만종에서 들어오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길은 있는데, 저 지금 이쪽 원주 기업도시에서 들어오는 길이 없어요. 중앙선이라 중앙선을 넘어서 이렇게 가로질러서 들어오든, 그러니까 그건 뭐 불법이지만은 그냥 쭉 해서 쭉 해서 여기 저 안에 굴다리에서 들어갔다 저기서 좌회전해서 나오든지 그래야 돼. 방법은 그게 제일 빠른 방법이네. 굴다리로 들어가서 저기서 이렇게 돌려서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저쪽 편에서 들어올 수 있는 길은 중앙선을 넘지 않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 바로 길이. 자, 일단은 뭐 부스가 하나, 둘, 총 일곱 개인 것 같아요. 부스가. 총 일곱 개네요, 부스가. 거기 뭐 보시면은, 아니, 총이, 총이 보통 두 대인데 여기는 세 대가 있네. 고압건하고 스노우폼 하고 거품솔 세 대. 거품솔 한 대, 고압건 한 대, 스노우폼 한 대. 여기 근데 하부 세차는 밑에, 이게 하부 세차는 안 되나 봐. 하부 세차는 밑에 단자가 안 보여요. 없어요. 기본이, 기본 세차가 백이십 초, 그러니까 이 분 정도인데 천 원입니다. 천 원. 천 원. 하부 세차는 없나 본데, 하부 세차가 있나? 아니, 여기 하부 세차가 써있긴 써있는데, 하부 세차 같은 건 하부 세차, 아, 하부 세차가 있나 본데? 하부 세차를 어떻게 하는 거지? 하부 세차 밑에 보통 쇠가 있던데, 저는 예전에 횡성 가니까 쇠가 있는데 이게 쇠가 없네. 하부 세차 쇠가. 아, 밑에서 올라오는 게 있던데 요즘 하부 세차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아, 이쪽은 없구나. 아, 여기 있네, 여기. 이거 하부 세차란이 따로 있네, 하나. 둘, 이쪽 사이드만 없고 하부 세차가 이렇게 공간이 다, 이 단자가 다 박혀 있어요. 고압수 뽑는 거 다 박아놨네. 한 대, 두 대, 세 대. 일 번 빼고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삼 번, 사 번만 하부 세차예요. 이 번, 삼 번, 사 번만 하부 세차. 베스트 에티켓. 이 번, 삼 번, 사 번만 하부 세차. 어우, 좋네. 그나마 원주에서 기업도시에서는 제일 가까운 셀프 세차, 셀프 세차장입니다. 많이들 오셔서 세차하시고요. 저도 이제 차를 좀 닦고 이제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내일 어린이날이라 또 애들이랑 또 놀아줘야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